이제는 우리 실방에서도 줌을 설치하고 수와진 가수님과의 소통을 위한 줌터뷰를 이미 실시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수진이들이 아예 줌이라는 용어도 잘 모르고 더더욱 줌을 설치할 줄도 모르다 보니 줌을 이용하는 사람은 계속 줌을 이용하고 있지만 아예 엄두가 안 나서 시도조차 안 해보는 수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알고 보면 뭐든지 쉽지만 모를 때는 아무리 쉽다고 해도 어렵다는 생각이 먼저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예 설치하는 방법부터 하나하나씩 화면을 보고 따라해 보면 모두 같이 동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올려보기로 했답니다. 우선 설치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마트폰에 설치하는 방법이고 나머지는 PC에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나머지 PC 버전으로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보면 플레이 스토어라고 있을 거예요. 요거를 클릭하시고요. 클릭을 하면은 검색을 할 수 있는 그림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줌 클라우드 미팅, 줌이라고 하시게 되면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는 게 있어요. 줌을 치게 되면 줌 밑에 클라우드 미팅, 줌 뭐 다른 거 있는데 일단 줌 클라우드 미팅을 클릭하시고요. 그러면은 줌 클라우드 미팅 하면서 설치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그거를 누르시고 줌 클라우드 미팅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 설치가 다 되고 난 후에 설치 중으로 나오고 난 후에 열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열기를 하시면 설치가 되면서 바탕에 이렇게 아이콘이 생깁니다. 줌이라는 아이콘이. 여기까지 일단은 해 놓으시면은요 되십니다. 오픈 채팅으로 공지 링크가 올라오면 이렇게 카톡에서 링크를 클릭을 할 수 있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줌 화면이 열리면서 회의 참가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회의 참가, 회의 아이디 있고 구무이TV라고 있죠. 여기서 저는 구무이TV이기 때문에 구무이TV로 한 거고, 모든 님들이 닉을 입력하시고 거기 보시면은 참가라고 있어요. 요 참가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입장을 했고 보시면 구무이TV로 해서 나오고 있고요. 까만 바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오디오, 비디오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왼쪽에 있는 오디오는 내가 말하는 거, 그 다음에 비디오는 나를 보여주는 거. 지금 현재는 비디오를 중지해 놨죠. 그래서 까맣게 나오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그림이 나와요. 저기 호스트가 있고 저는 까맣게 구무이 TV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보면 채팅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액션 같은 것도 취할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채팅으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치게 되면 채팅이 바로 글이 써집니다. 안녕하세요 해갖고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 가지 손도 들 수 있고요. 손도 흔들 수 있고 이렇게 표시 나오죠. 하트도 날릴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를 다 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빠져나오고 싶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맨 왼쪽에, 맨 오른쪽에 나가기라고 있죠. 요거를 나가면은 회의를 나간다고 해서 종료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나가기 안 하고 그냥 나와셔도 돼요. 이번에는 PC 버전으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 알아놓으시면 줌에 들어가서 하는 거는 똑같아요. 요 설치 방법만 알아놓으시면 스마트폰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PC로 들어가셔도 된답니다.
구글이라고 아시죠? 유튜브 볼 때 구글에서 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줌 어스라고 하는 게 나올 거예요. 줌 어스, 줌 어스, 줌 미팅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그 줌 어스라는 게 나오면서 오른쪽에 맨 위에 보면 리소스라고 있어요. 리소스를 클릭해 보시면 줌 클라이언트 다운로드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거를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일단 요까지 해 놓으면은 다운로드 PC에 된 거예요. 이 PC 버전으로 줌을 하려면 컴퓨터에 카톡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합니다. 카톡 까는 방법은 인턴 PC 버전 카톡이라고 해서 검색해 보시면 카톡을 컴퓨터로 깔 수 있어요. 이렇게 깔아 놓은 상태라면 요 링크 된 것을 클릭을 해서 줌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줌으로 들어가려고 링크를 하면 회의 참가 이렇게 나오면서 닉을 입력하라는 게 나올 거예요. 구무이 TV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옆에 있는 참가를 누르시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호스트가 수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하는 것과 똑같이 줌으로 실행을 하시는 겁니다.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